뜯어! 왜 봐? <laughs>
알았어.
엄마랑 나는 사, 같이 살아 그냥. 엄마랑 나랑만.
음, 좋다.
좋지?
응.
엄마 우리 농사 지은 거 풍년이네. 그지?
풍년이네.
엄마 한마디 해봐요.
진짜 잘 됐습니다. 상추도 잘 되고 시금치도 잘 되고 아주 그냥 어쩐 걸 떠들 줄 모르겠네.
음.
참 좋네.
엄마 정자랑 이렇게 농사 지으니까 좋아요?
좋지. 이것처럼 좋은 게 어딨어. 아유, 젊어서는 구상 놀아주겠는데 잘해주니까 좋지. 괜찮아.
많이 컸네 시금치가.
그 동네에서 엄마같이 행복한 사람 없디야.
음. 왜 행복하다고 생각해 엄마는?
내가 생각해도 그래. 행복해.
엄마가 왜 생각, 행복하다고 생각해?
애들 너희들이 잘해주잖아. 응, 엄마가.
음. 사월 달에 사월 말경에 상추씨를 뿌려서 모종을 해가지고 여기다 왔다가 심었는데 상추가 엄청 너울너울 잘 컸어요. 그리고 무공해라는 것이 장점이거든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내가 키워서 내가 먹는 거는 내가 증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믿음이 가고 더욱더 행복합니다. 여러분 농장 즐거움 찾아보세요.
아, 상추 좋다. 야들야들.
벌레도 있고.
전번에 엄마 다 뜯어갔잖아.
응. 어.
근데도 이렇게 너울너울 되게 잘 나왔다.
응. 이젠 상추는 이렇게 따주면 쉽고.
그러니까 이것이 풍년이네. 이틀 만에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컸네. 풍년이네, 풍년.
좋네요.
얼마큼 좋아요.
말할 것도 없이 좋죠 뭐.
토마토가 되게 잘 됐는데요. 토마토에서 이렇게 아치가 있어요. 사이에 있는 거 떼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떼어주면 이 사이에 이렇게 홍즙이 나는데, 여기는 토마토가 달리는 게 아니라서 아치를 떼어줘야지 돼요. 여기 아치가 있잖아요. 이 아치를 제거해줘야지만 토마토가 잘 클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아깝다고 하고 안 떼주면 후회한답니다. 여기 또 있죠. 이게 아치거든요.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선 토마토가 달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아치를 딱 떼어줘야 돼요. 여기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떼어주시고, 그래야지 영양분을 골고루 퍼질 수 있게끔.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게 아치거든요. 이게 아치라는 게 이 사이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떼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또 있죠. 이게 아치거든요. 아치.